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소하지만 즐거운 명절을 위해 깜짝 출연한 평생교육팀 황채윤.
평생설계팀 노혜선입니다.
벌써 이십일 년 구월에 추석이 다가왔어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가까이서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큽니다.
음... 코로나로 인해서 유난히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이번 추석, 우리 무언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왜 없겠어요? 저희가 다 준비를 했죠.
그건 바로바로
그럼 바로바로 초! 롱!
등!
만들기!
만들기! 와! 그럼 만들기 앞서서 우리 명절 분위기 좀 한번 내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저희 어떤가요? 예쁜가요? 한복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래 입었던 고유의 옷으로 세계적으로도 그 아름다움을 인정받고 있어요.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나라 고유 의복인 한복을 한번 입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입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복으로 갈아입었겠다. 초롱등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볼까요? 레고! 먼저 준비물이에요. 저희가 전달해드린 조립 키트랑 뒤에 있는 사용 설명서, 그리고 엘이디 촛불, 채색용품이 필요해요. 먼저 채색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 모양은 연꽃무늬예요. 경복궁에 가보면 단청이 있는데 저는 그 단청의 느낌을 살려서 색칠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이 부분은 초롱등의 손잡이가 될 거예요. 이 부분도 양쪽 다 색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시면 동그란 구멍이 있는 네모판이 두 개가 있어요. 한 면은 위에 색칠을 해주시고 다른 한 면은 뒷면을 색칠해 주실 거예요. 왼쪽에 있는 이 친구가 바닥에 놓일 친구예요. 색칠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맨 오른쪽 이 친구도 색칠을 마무리해 볼게요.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 동그란 홈이 왼쪽에 있는 게 바닥이 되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꼭 이 순서대로 놓고 색칠해 주세요. 그리고 보면 이 막대기가 있어요. 얘를 꼭 분리해 주셔야 돼요. 얘는 나중에 부품으로 필요한 친구이기 때문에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까 말했듯이 동그란 홈이 있는 판이 밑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뺐던 조그만 이 친구를 여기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색칠이 안 된 부분에도 이 아이를 꽂아주세요. 그리고 음, 이 다음에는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어, 혹시 조립을 하다가 조금 잘 빠진다 싶으시면 접, 접착제를 사용하셔서 붙여도 좋아요. 이제 완성된 이 친구는 잠시 후에 위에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잠시 옆에 두도록 해요. 다음은 촛불을 넣어줄 건데요. 바닥에 평평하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문을 설치해 볼 건데요. 어, 생김새가 다른 이 아이는 문이 될 거예요. 그래서 먼저 다른 삼면의 아이들을 꽂아주시고 이후에 이 마지막 연꽃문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삼면을 끼우고 나면 위아래로 이렇게 동그란 홈이 있는데 이곳에 마지막 문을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조립이 완성되면 전통 무드등 만들기 완성입니다. 자, 초롱등 만들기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으셨죠? 소소하지만 이런 키트를 활용해서 집에서 즐기는 추석을 조금이나마 즐겁고 알차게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다음 명절에는 꼭 모두 다 함께 건강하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밝은 보름달처럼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